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븐틴의 팬 캐러시든 찌던입니다. <laughs> 오늘 이거 왜 들고 나올게요? 오늘도 응원을 한번 해보려고 음, 캐러통을 가지고 왔어요. 음, 조차 편집을 볼 건데 음, 기대돼요. 어쩐날. 어쩐날. 일단 볼까요? 문 열었어. 할게요. 상큼하다. 천천폐십니다. 상큼 페스티나. 상콤

와 wow. 교차편집 그 찍으려면 이게 진짜 힘들것 같아 찍는 게 아니고 편집하는 거죠? 교차편집을 그 편집할 때도 똑같이 거기에 이게 아 그치 안녕 <laughs>

훨씬 내리니까. <laughs> 순간이? 응. 순간이 엄청 좋아. 약간. 공부 잘하는 것 같아. 엄청 똑똑한 것 같아. 말을 진짜 응. 잘해. 그 다음, 조쉬! Let's go, 조쉬! 아, 아니야. <웃음> <웃음> 씨가 너무 귀엽지? 보셨어요 어. 말이 안 나. 아, 귀엽다. 어우. <laughs> <오. 웃음> 괜찮지? 멋있지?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어, 무거 어떻게, 어떤, 어떻게 이렇게 아무 생각해놨지? <laughs> 제주에 세븐틴을 정말 덕후덕후덕후 덕후 덕후. 음. 엄청 많은 거. 우리랑 완전 차원이 다른 많이 배웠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분들이 추천해준 거, 여기 우리한테 추천해준 거, 이런 거다 해가지고 음. 보니까 너무 즐거워. 그래서 난이 생각도 해봤어, 뭐 그래서 생각? 이제 조금 음. 코로나가 조금 괜찮아지면 음. 음. 우리 의 선생님을 모시는 거야 덕구 선생님 모셔서 그분한테 우리가 가르침을 받자 어때 좋은 생각이지 그 전에 내가 덕구가 되겠다 내가 가르쳐주고 네가 가르쳐주겠다 <laughs> 그 기간이면 그래도 이제 우리는 약간 음. 똥멍청이니까 잘 모르잖아 맨날 <laughs> 가사 까먹고 맞았어, 맞았어 어 그러면은 어 조금 재밌을 음, 것 같아 맞아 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음. 여러 아이디어 주세요 여러분 함께 해봤으면 좋겠어요. 맨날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니까 너무 아쉬워서 음. 조금만 좋아지면 우리 막, 막 만나가지고 어, 같이 어 공유도 좀 하고 그러면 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힐링하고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우리 인사할게요. 안녕. 맞녕 아짱나. 아짱나.